국방위 공군 감사 현장이 완전 아수라장이었어. 오산기지 압수수색 문제로 여야가 정면 충돌한 거야. 성일종 위원장이랑 부승찬 의원이 언성까지 높였다고. 국민의힘은 특검이 한미동맹을 훼손했다고 주장했지. 민주당은 거짓말하지 말라며 맞받아쳤고 결국 회의가 중단됐대. 긴장감이 장난 아니었어. 공군 참모총장 손성락 대장은 절차상 문제 없었다고 말했어. 한미가 합의된 절차에 따라 승인된 거라며 진화하려고 했지만 여야의 시각차는 좁혀지지 않았지. 문제는 주한미군이 직접 항의서한을 보냈다는 거야. 특검의 압수수색이 외교적 마찰로 번질 조짐이었거든. 이 부분에서 여야 모두 긴장했지. 한편 공군의 오폭 사건도 다시 도마에 올랐어. 민가 근처에 폭탄 여덟 발이 떨어졌다는 건데 원인은 조종사 좌표 입력 실수였대. 국민 분노가 폭발했지. 그런데도 아직 징계가 없다는 거야. 국회의원들이 기강이 있냐며 강하게 질타했어. 공군이 제대로 반성하고 있는지 의문이 들었대. 손성락 총장은 조사 중이라고만 답했지. 장군들 표정도 굳어 있었고 내부 분위기가 꽤 싸늘했대. 다들 책임 공방만 이어가는 느낌이었어. 결국 회의 말미엔 공군의 미래 계획이 나왔어. 육 세대 전투기 확보, 에이아이 복합체계 추진까지 말이지. 하지만 현장의 싸늘한 공기 쉽게 가라앉진 않았대. 다들 이번 사안 어떻게 봐?